사도들의 신앙을 고백하면서 새벽 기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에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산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88장을 함께 찬양합니다.
비바람이 칠 때와 물결로 빌 때에 사랑 많은 우리 주 나를 품어주소서. 풍파 지나가도록 나를 숨겨주시고 안식 얻는 곳으로 주여 인도하소서. 나의 영혼 귀할 때 예수밖에 없으니 혼자 있게 마시고 위로하여 주소서. 구주지 않고 도와주신 비오니 할 수 없는 죄인을 주여 보호하소서. 전능하신 예수께 나의 소원이 있으니 병든 자와 맹인을 고쳐주신 비입니다. 나에게는 죄악이 가득하게 찼으나 예수께는 진리와 은혜 충만합니다. 나의 죄를 사하는 주의 은혜 크도다. 생명수로 고치사 나를 성케 하소서. 생명수는 예수님 마시게 하옵시고 샘물처럼 내 맘에 솟아나게 하소서. 전능하신입니다. 전능하신 예수께 나의 소원이 있으니 병든 자와 맹인을 고쳐주신 비입니다. 나에게는 죄악이 가득하게 찼으나 예수께는 진리와 은혜 충만하도다. 나의 죄를 사는 주의 은혜 크도다. 생명수로 고치사 나를 성케 하소서. 생명수는 예수님 마시게 하시옵고 샘물처럼 내 맘에 솟아나게 하소서. 아멘.
아멘, 아멘입니다. 인생을 살면서 비바람이 칠 때와 물결이 높을 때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의 삶을 피폐하게 하고 힘들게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들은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이 새벽에도 믿음을 지킬 자로 불러주셨사오니 이런 모든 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은혜와 믿음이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주어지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여 세 번 크게 부르짖고 3, 4번 통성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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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에게 주일 새벽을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저들의 말씀을 주의 전 옮겨주시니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아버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여전히 여전히 변함없음을 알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의 전에 나와서 말씀에 기대하며 말씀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 은총을 베푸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하나님 오늘도 예배한 자가 되도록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을 찬양하오니 예배자로 세우신 아버지 뜻을 알게 하여 주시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복 있는 자리가 되기 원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 우리 마음에 두신 기쁨이 있음을 알게 하여 주시고 우리 마음에 두신 소원이 있음을 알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나에게 만난 모든 환난과 역경을 아버지 믿음으로 견뎌내며 이겨낼 수 있는 거룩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도우신 하나님의 은혜가 새벽부터 우리 가운데 넘쳐나기를 원하오니 이 도우심 받는 새벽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새벽에 너희를 도우리라 말씀하셨사오니 나를 사랑하는 자가 나의 사랑을 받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도 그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임하는 자리가 되게 하시고 그 사랑에 겨워서 믿음을 고백하는 복 있는 자리가 되기를 원하오니 주여 도우시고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인생을 살아가면서 육신의 적과 이생의 적, 안목의 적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버지 좀 뒤로 물러가서 침륜에 빠져 얼마나 많이 이루 말도 할 수 없사오니 주여 불러주시고 우리의 걸음걸음들이 아버지 후회를 남기는 걸음이 되지 않도록 도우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따라서 우리의 삶이 펼쳐갈 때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원하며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드리는 아버지의 효자 효녀 신앙인들 되기 원하오니 주여 복의 복을 더하시기 원합니다. 오늘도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 받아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기뻐한 예배자가 되어 성령의 기름 부어주옵소서. 아버지 말씀이 들릴 때 아멘 아멘은 복 있는 자리가 되기 원하오니 주여 역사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주일 새벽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꿈과 소원을 하나님께 아뢰시도록 은혜를 베푸시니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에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주신 것이 하나님이 기쁘신 소원인 줄 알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 소원을 붙잡고 몸부림치는 애씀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것이 이루어질지 안 이루어질지 모르는 그런 아버지 불투명한 삶의 현실인지 모르겠으나 저희들은 아버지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향하여 달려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때로는 우리의 몸짓이 힘들 수도 있고 우리의 언행과 행동들이 아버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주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사랑과 자비와 은총을 베풀어 주셔서 오늘까지 왔사오니 하나님 오늘까지 오게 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앞날의 모든 삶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에 있는 복 있는 삶을 고백하는 성도들의 오늘이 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의 오늘을 출발하는 은총을 베푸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우리의 시간이 아니고 하나님 우리에게 준 시간인 줄 알게 하시고 선물을 받은 이 시간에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들을 행하시고 은혜를 베푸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이 새벽에 부르셨사오니 아버지 기도가 있는 새벽, 찬양이 있는 새벽, 말씀이 있는 새벽, 헌신이 있는 새벽, 봉사가 있는 새벽, 섬김이 있는 새벽이 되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영상 예배에 나오지 못했지만 영상 예배에 참여할 이들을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에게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시사 아버지 오늘도 충만한 시간으로 성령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종은 십자가 뒤에 감춰 주시옵소서. 예수님 하심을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시편 1편을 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법을 주야로 묵상하리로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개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입니다. 아멘. 오늘은 함께 나눈 말씀 중에서 5절의 말씀 보면서 동일시하지 맙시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5절의 말씀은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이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하는 짧은 말씀인데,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왜 앞에는 악인이라고 그랬고 뒤에는 죄인이라고 그랬을까? 우린 악인 그러면 죄인, 죄인 그러면 악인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악인은 뭐고 죄인은 뭔가 하는 생각을 해보죠. 하나님은 악을 소멸하신다고 말씀하셨고 죄인을 심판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악인은 어떤 사람이고 죄인은 어떤 사람인가, 그것도 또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냥 악인이 죄인이고 죄인이 악인이라고 말하면 더 이상 말할 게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악인 아닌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죄인 아닌 사람들이 어디 있겠습니까? 사람 앞에서 악인이고 사람 앞에서 죄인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악인이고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라고 하나님 앞에서 선한 사람이 아닌 저도 하나님 앞에서 악인이고 죄인입니다. 우리 성도님도 하나님 앞에서 악인이고 죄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라고 말하는 거예요. 사람 앞에서 겸손하라는 건 아니라, 우리는 사람 앞에서 겸손하면 그것이 하나님 원하시는 겸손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 앞에서 내가 뭐 겸손해봤자 얼마나 겸손하겠습니까? 그 겸손은 비교가 되는 거예요, 사람 앞에서. 근데 하나님 앞에서는 비교가 안 돼. 전부 다 겸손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전부 다 교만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그 교만을 하나님 앞에서 겸손으로 바꿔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가 하는 생각이나 말들이나 자세나 행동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들이 돼야만 그것이 겸손한 거예요. 그 겸손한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요, 속상할 때도 있어요. 속상할 때 왜 없겠습니까? 속상할 때도 있고 힘들 때도 있어요. 어려울 때도 있어요. 그럼 그 힘들고 어려울 때 그때가 악인인가? 그때가 죄인인가? 뭐 그 순간으로 끝난다고 한다면 그렇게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속상했던 그 순간이 있는가 하면 금방 또 지나는 거예요. 금방 또 지나는 겁니다. 근데 그 속상했던 것이 금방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속상이 흐르고 있거든요. 우리가 아주 쉬운 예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샤워하려고 물을 틀었습니다. 그 한 번 쏟아진 물은 흘러가면 없어요. 그냥 나를 이렇게 스치고 지나간 겁니다.
저는 예수를 믿으면서 성도들이 그런 생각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렇게 내리면 뜨거워, 차가우면 근데 벌써 지나갔습니다. 이런 생각을 해야 될 텐데 뜨거 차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물이 남아있다고 생각하고 그 여운 때문에 견디기 힘들어하는 경우를 우리들이 많이 보는 것입니다. 사람이니까 그 여운이 있을 수 있다고 말할 수 있겠지만은 신앙인들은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냥 속상해서도 이 또한 지나가리, 지나가리, 지나가리. 그리고 지나가는 거예요. 이걸 지나가지 못하고 붙잡고 있으면 나만 상하고 나만 망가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요, 예수 믿으면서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왜 안타깝죠. 안타깝죠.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안타까움이 없으면 그 사람은 사람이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남편이 아내를 보면 안타깝고, 아내가 남편을 보면 안타깝고, 자식이 부모를 보면 안타깝고, 부모가 자식을 보면 안타깝고, 목회자가 성도를 보면 안타깝고, 성도가 목회자를 보면 안타까운, 이 안타까움들이 모여서 뭔가를 만들어지는 겁니다. 뭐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안타까움이 없으면 아무것도 안 만들어져요. 아무것도 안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나에게 그런 안타까움이 있는가 없는가를 자꾸 지금 검사에 조사, 테스트해야 되는 겁니다. 안타까움이 없는 걸 어떻게 하면 할 수 없어요. 그 안타까움이 없다고 하면 그 마음의 양심에 화인을 맞아서 그걸 못 느끼고 있는 겁니다. 못 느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 보세요. 악인은 심판을 견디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럼 심판을 견디지 못한다고 했는데 우리가 성경 보면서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 정해진 심판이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럼 그 심판과 이 죄인들이 의인의 길에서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한다, 이런 말과 어떤 관계가 있을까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악인은 그 결과 심판입니다. 죄인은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하는 게 결과입니다. 그러면 악인이 먼저일까 죄인이 먼저일까? 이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성경상으로 말하면 죄인이 먼저입니다. 죄인이 먼저고 그 다음에 악인입니다. 왜 그러냐면 죄인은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하는 때문에 죄인이기 때문에 악이 나오는 거예요. 악이기 때문에 죄인이 아니라 죄인이기 때문에 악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난 생각지도 않았던데 뭐 그런 생각 해본 적이 없어 라고 말하는데도 불구하고 나에서 악이 나가고 있는 것은 내가 죄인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죄인이라고 아주 규정을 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나를 통해 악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보면서요, 내가 악인이기 때문에 죄인이다 이렇게 말하면 안 돼요.
그렇게 말하면 악인이 아닌 사람이 악하지 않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 생각할 때, 아, 저 사람은 법 없이도 살 사람이야. 법 없이도 살 사람이야. 그럼 그 사람은 악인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럼 그 사람은 죄인 아니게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를 다 악인이라고 규정한 것이 아니라 죄인이라고 규정했습니다. 죄인이라고 규정했기 때문에 나오는 것이 악일 수 있다는 겁니다. 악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죄인이기 때문에 악이 나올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내가 깨닫는다고 한다면 항상 내 자신을 처서복종시켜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죄인임을 깨닫습니다. 죄인임을 기억합니다. 죄인에겐 당연히 악이 나와야 되는 건데 오늘도 하나님께서 예수 믿는 믿음으로 나를 구원하여 주시고 주의 백성 삼아 주시고 의롭다고 인정해 주셨기 때문에 나를 통해 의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의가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요, 나를 통해 의가 나온다고 하는 건 내가 회복되었다는 말입니다. 그 맹인을 두고 사람들이 이 사람의 죄입니까? 부모의 죄입니까? 라고 했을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이 사람이 이렇게 된 것이라고 해서 그 사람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요, 이 믿음의 진보를 보여라. 신앙생활을 그만큼 했으면 그만큼 했으면 그러지 않습니까? 뭐 오죽하면 사람들이 예수 믿다 그만두고 나 이제 안 믿겠다고, 아유 믿는 사람들 보니까 정말 못 믿겠다고 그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 시대가 지금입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믿는 사람이 샘플이 못됐다는 얘기와 동일한 것입니다. 우리를 어두운 가운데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라는 걸 못하고 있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은 누구든지 지도자가 되려고 하지 말아라. 앞장서려고 하지 말아라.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살아가면서 지도자, 리더십 그러지 않습니까? 리더십. 그래서 어떤 사람은 리더십이 있는 지도자가 있고 어떤 지도자는 리더십이 없는 지도자가 있어요. 리더십이 있는 지도자들은 모두를 모아서 이렇게 그 리더십대로 가지만 리더십이 없는 지도자는 하나님께서 돕는 사람들을 붙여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못하는 걸 못한다고 말하는 게 아니라 돕는 사람이 힘을 모아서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리더십이 있는 사람은 리더십이 없는 사람이 안타까운 것이고, 리더십이 없는 리더는 돕는 사람들이 볼 때 안타까운 게 아니라 서로서로 모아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께 영광 돌리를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말씀 보면서요, 악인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은 의인의 모임에 들지 못한다고 하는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것은 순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죄인이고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 통해 악이 나오는 것인데 그 악은 심판을 견디지 못한다고 했으니까 이 성경 보면서 이게 순서로구나 하는 순서를 바로 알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살아가면서요, 겨울에는 옷을 입을 때 얇은 거 입고 두꺼운 거 입어서 겨울에 추위를 이겨냅니다. 견뎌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 추위를 견뎌내는 것은 내가 옷을 두껍게 입어야 돼요. 든든히 입어야 돼요. 그런데 그러지 못하고 속에 두꺼운 거 입고 겉에 얇은 걸 입고 나가면 사람들이 제정신 아니라고 그래요. 신앙생활도 순서가 있는 겁니다. 순서가. 뭐 목사가 먼저고 장로가 먼저 이런 순서가 아니에요. 신앙생활의 순서는 내가 죄인입니다. 죄인이 무슨 할 말이 많겠습니까? 죄인들은 그냥 내가 부족합니다. 내가 모자랍니다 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 숙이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숙이면 하나님 그에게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가 죄인입니다 그러면 은혜를 받지만 말로는 죄인이에요. 말로는 죄인입니다. 말로는 죄인이에요. 전부 다 말로는 죄인이에요. 말로는 죄인인데 그가 하는 일들을 보면서 은혜가 나타나지 않으면 그건 말로만 죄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러지 않습니까? 너희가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나 마음은 내게서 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사는 것도 동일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악인을 심판을 견디지 못하고, 그러니까 악인에게는 심판이 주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한 번 죽는 건 정해진 것이고 죽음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말씀하는 걸 생각하면서, 아, 심판이 마지막이고 죄인이 먼저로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다 죄인임을 고백하면서 하나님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죄인들이 은혜 회중에 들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었기 때문에 드는 거지, 그 은혜가 없으면 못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인들도 있고 의인들도 있습니다. 의인들이 죄인의 길로 갈 수도 있어요. 근데 성경은 의인들아 너희 죄인의 길로 가지 말고 너희들이 의인의 길로 들어와야 된다. 근데 그러려면 너희가 죄인인 걸 알고 회개하고 깨닫고 하나님 은혜를 덧입어야 된다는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고린도후서 6장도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보라, 지금은 구원받을 만한 때 은혜의 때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은혜라고 하는 걸 잊어버리면, 신앙인들이 은혜라고 하는 걸 잊어버리면 참 이렇게 뭐라 할까요? 어떻게 표현할 단어를 잘 모르겠는데, 은혜라고 하는 걸 잊어버리면 이렇게 푸석푸석해지는, 이렇게 아주 메말라버리는 겁니다. 신앙인이긴 신앙인데 메말랐어요. 메말라가지고 막 안타까움을 사람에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안타까움을. 그런데 우리가 이런 걸 보면서 신앙인들은 누구나 다 이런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안타까운 마음을 갖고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대가 점점 죄악과 가까워져 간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죄악이 관영하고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죄악이 관영한 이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이것을 이겨낼 수 있을 것인가? 그 이겨내는 건 하나님의 은혜밖에는 없습니다.
그게 우리가 뭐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 은혜 주시겠지, 뭐 하나님 은혜, 뭐 믿음은 선물이랬는데 뭐 내가 뭐 교회 나가고 안 나가고 <clears throat> 제가 여태까지 한 이 목회 방향이 교회 나오고 안 나오고가 중요한 거 아니라 그렇게 내가 말을 듣는 거예요. 교회 나오고 안 나오고는 중요하지 않아요. 당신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거를. 하나님은 교회 나오고 안 나오고가 중요한 거예요. 네 중심에 내가 있네, 그러는 거예요. 네 중심에 내가 있네. 네 중심에 내가 있다고 한다면 그것이 믿음이고 그것이 교회를 나가게 하는 요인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나안 성도들이 많이 있다고, 가나안 성도들을 우리가 교회로 이렇게 인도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죠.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말하는 거예요. 예수 안 믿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서 네 안에 예수가 있는가 네 자신을 확인해 보라고 고린도후서 13장 9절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이 말씀을 통해서요, 악인이 먼저가 아니고 죄인이 먼저입니다. 죄인이기 때문에 악인이 나오는 거지, 악이 나오는 거지, 악인이기 때문에 죄인이라고 말하는 것이 아닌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나는 오늘 하나님께 죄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어야 되는 하나님 죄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주시지 않으면 내가 이 삶의 현장을 이겨갈 수가 없습니다. 이겨가도 내 힘으로 이겨가는 것이지 하나님의 힘은 은혜입니다. 그 은혜가 충만한 새벽이 되도록 성령 도와주시고 오늘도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니 드러날 수 있는 삶을 살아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 악인은 심판을 견디지 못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그 심판이 얼마나 힘든, 악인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고 죄인은 의인의 모임에 들지 못한다고 했으니까 오늘도 이 말씀 보면서 그러면 악인은 어떤 사람이라고 했을까? 죄인이기 때문에 악이 나오는데 그 악인은 바람이 나는 겨와 같다고 했으니까 중심이 없는 거예요. 중심이 없는 겁니다. 우리 성령도 바람이라고 해요. 성령의 바람. 성령의 바람이 이제 불어와 찬양하지 않습니까? 죄도 바람이라 그래요. 죄악의 바람이라 그래요. 악인에게도 성령의 바람이 붑니다. 의인에게도 성령의 바람이 붑니다. 의인에게 성령의 바람이 불 땐 의인은 더욱더 하나님을 찬양 영광 돌리는 것이고, 악인에게 성령의 바람이 불면 이 사람이 회개하고 깨달았는데 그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악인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성령으로 해방하는 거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하나님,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나로 말미암아 악이 나올 수밖에 없겠지만 또 주의 은혜를 덧입어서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의인 됐으니 오늘 한 날 동안도 의인의 삶을 살아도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말씀 붙들고 주여 세 번 크게 읽고 3, 4번 통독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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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악인은 아버지 심판을 거치지, 그러므로 악인은 심판을 거치지 못하며 아버지 죄인은 아버지 의인의 모임에 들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악인과 죄인이 어떤 차이가 있나 돌아보면서 아버지 우리 다 죄인입니다. 내가 죄를 지었거나 안 지었거나 내 생각과 이름은 상관없이 하나님 우리 다 죄인으로 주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인들이기 때문에 우리 통해서 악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러나 죄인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다 입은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의롭다 인정받는 사람들이오니 아버지 저희들의 죄인들 가운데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의롭다 인정받은 주의 백성들입니다. 아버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펼쳐져가길 원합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이 이루어져가는 삶을 살기 원하오니 주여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기기 원합니다. 오늘 선생님 같은 경우는 말씀을 통하여 주시니 이 말씀 받는 심령 심령 다 새롭게 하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거룩하게 하시기 원합니다. 그 하나님이 이끌 귀한 삶을 살게 조금도 부족하면 성난 역사하여 주기를 원합니다. 하나님.